자, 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. 이제 스타트업 레시피에 대한 질문이에요.
저는 사람 10이라고 봅니다.
사람이 10. 이유가 어떻게, 왜 그렇게 얘기하시나요?
뭐 좋은 인연 만나는 것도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운에 포함이 되겠죠. 그런 측면에서 좋은 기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혹은 사람 안에 또 클라이언트도 들어갈 수 있잖아요.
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저는 사람 10이라고 생각합니다.
모든 기회와 운은 사람한테서 온다.
네.
그래서 사람이 10. 네, 사람이 10으로. 예. 대표님은 그러면은?
저 듣고 소름이 돋았는데 사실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 고민하는데 사실 저도 사람 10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네. 그래요? 근데 지금 저희가 인터뷰한 대표님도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은 없거든요. 사람이 10이라고.
그러니까 연장선상에서 얘기를 드리면 그 기회가 올 때까지 같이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 사람들이에요.
네. 그렇죠. 예.
우리끼리가 잘 안 되고 떠나서 팀이 와해되고 그 이후에 기회가 온다면 결국은 사람을 또 잘 구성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하다 보면 서로 의지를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잘 맞으면 아, 이 팀과 함께라면 고난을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시너지들이 나거든요.
네. 네. 예, 예.
그래서 사람이 없으면 운과 기회가 무슨 소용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네네.
네.
어쨌든 오늘 나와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많은 뭐 투자 또는 또 앞으로 더 좋은 기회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오늘 저 AI 인공지능 스타트업 대표님 두 분 모시고 인공지능 스타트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. 혹시 인공지능 스타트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예비 창업자들은 오늘 두 분의 대표님 얘기를 들으시고 많은 생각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저희 내가 쏜다는 8회 인공지능 특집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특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